제법 큰 차이로, 예, 큰 차이로 이제 정청래 에, 후보가 대표가 되고 당선이 됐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예. 대표가 됐죠.
그러면 이제 정청래의 네, 정청래의 이 어떤 당 지도부가 어, 이제 앞으로 이거 뭐 보궐 당대표라 가지고 딱, 음, 일 년짜리긴 한데 지방선거 공천권이 있어요.
예. 정청래 호. 예. 네. 그렇죠. 일 년입니다. 일 년. 예. 아하.
그래가지고 뭐 막강한 어쨌든 뭐 힘을 갖고 있는 당대표이기도 하고 대통령 집권 일 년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청래 당대표와 이재명 대통령 간의 어떤 호흡 이런 것들도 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해야 되겠죠.
예.
<laughs> 이거, 이것 때문에 웃었죠. 나락도 락이지.
예.
네, 그러니까.
<laughs> 아, 재밌네.
어.
예.
나락도 락이지 때문에 웃었어요. 근데 어쨌든 정청래 대표가 첫 일성으로, 근데 이게 그 야당, 야당에 대한 어떤 스탠스를 투쟁으로 일단 잡았다라는 게, 이게 뭐, 뭐 언론에서는 대부분 뭐 여야, 어, 뭐 통합, 화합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뭐 그 의견에 뭐 이렇게 뭐 다 동의하진 않고요.
예. 네. 네. 음.
뭐 물론 이제 표면적으로 어쨌든 싸울 땐 싸우더라도 만나는 건 중요한데, 다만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제 국민의힘이 지금 정국에 뭐랄까 국가와 국익에 또 국민의 도움이 되느냐, 그리고 정상적인 상황이냐라고 본다면 이게 전통적인 과정의 전통적인 그 과거의 여야 관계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예. 근데, 근데 저는 이제 정청래 대표 체제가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란 진압 국면이 있고 또 새 시대를 여는 국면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이 두 가지 국면에서 저는 강온 양면 전략을 잘 구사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란을 진압하는 면에 있어서는 사이다가 좋거든요.
음,
사이다 되게 좋은데 새 시대를 여는 면에 있어서는 굉장한 전략 전술이 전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쨌든 중도보수 확장을 민주당이 더 해야 보수의 종말이 더 빨리 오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는 그냥 단지 구호만을 외쳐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요.
예,
어떤 실력과 능력을 겸비한 전략 전술까지도 보여야 저는 민주당이 내년 지선에서 정말 크게 이길 수 있고, 그 크게 이긴 것이 어 저도 늘 주장하듯이 이 지금 썩은 보수를 완전히 이 역사 속에서 퇴출시키는 이 보수의 종말을 더 빠르게 가져오는 데 있어서 어, 상당히 좀 기여했으면 좋겠다.
예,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조금은 너무 강강강강으로만 가는 게 꼭 좋은가? 전 여기에 대해서는 좀 고민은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강하게 할 때는 전광석화처럼 강하게 해야 되는데 또 전략 전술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거기서는 좀 더 지혜롭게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내는 방법, 이것도 좀 연구를 해봐야 된다.
음, 예,
근데 이거를 만약에 거꾸로 하잖아요?
예, 음, 음.
그럼 정말 힘들어지겠죠. 거꾸로 하면 힘들어집니다. 제가 볼 때는. 매우 어려운, 네, 집권차 일 년차의 집권 여당의 대표의 무거운 책임감을 이제 맡게 된 거죠.
굿캅, 배드캅 뭐 이런 얘기도 하더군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굿캅, 뭐 또 정청래 대표가 배드캅 해가지고 싸우는 거는 싸우는 건 여당 대표가 하고 뭐 실제 행정은 대통령이 하시는 거니까.
네. 네. 배드캅. 어, 그러니까 그것도 호흡을 잘 해야죠. 호흡을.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번에 그 세금 관련해서 세제 개편안 같은 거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세제 개편안 같은 경우도 저는 뭐 숫자에 갖다가 나쁘다, 뭐 잘못됐다 이런 얘기하고 싶진 않고요.
예.
그 숫자를 가지고 지금 나오는 게 가장 우선순위에 맞느냐.
음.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 오천 시대를 가고자 하는 방향성에 지금 시기에 그 세금에 관한 부분을 꺼내는 게 맞았겠느냐.
음. 음.
이런 거는 전략전술 면에서는 지금 재검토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재검토할 거를 그럼 왜 먼저 그걸 내질렀냐.
예. 예.
이런 아쉬움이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뭐 이번에 뭐 저질른 일을 할 수 없고 앞으로는 조금 더 신중하게 특히나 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좀 진중하게 좀 전략 전술을 가다듬어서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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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강선우 후보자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민심하고는 상당히 좀 어, 괴리된 얘기를 정청래 대표가 후보 시절에 좀 했기 때문에 만약에 앞으로도 그런 유사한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부분은 또 시험 때 올라온다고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전략 전술적으로 좀 잘 했으면 좋겠다.
음.
예, 저는 일단 응원을 좀 드리고 싶어요. 처음 이제, 이제 출발하는 거니까.
일단, 일단 이제 그 후보자, 강선우 후보자하고 뭐 직접 통화까지 했다라는 사실을 정청래 대표가 알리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게 그, 그 통화를 했다라는 시그널만으로도 일단은 좀 품고 가겠다.
예. 네. 네.
여당 내부를 품고 가겠다라는 어, 메시지로 보였고, 두 번째는 오늘 이제 첫 일성으로 굉장히 저는 어, 감각이 있었다고 보는 건 세제 개편안과 관련돼서 공개 발언 자제하라고 얘기했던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그 발언을, 그러니까 공개 발언을 좀 자제해라 이 얘기를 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이 그 이제 어쨌든 진성준 들으라고 한 얘기 같아, 제가 보니까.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라고 당대표가 첫 일성을 남겼으니까 최고위원회에서.
그러니까 내부에서 예, 꼼꼼하게 좀 찬반 토론도 좀 하고 민주당의 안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그걸 당정 협의를 하고 그 다음에 발표가 되는 게 순서에는 맞다.
음. 예. 예. 음.
그래야 혼란이 없잖아요. 예, 서로 다른 목소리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그런 거를 어쨌든 정리하는 차원에선 잘한 것 같고요.
예. 음.
마지막으로 정청래 그 대표가 당대표 후보 시절에도 그렇고, 어, 이 어떤 흐름이나 특히 당내 당원들, 이제 권리당원들의 기류나 감정의 흐름을 잘 읽으시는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당원들의 표를 많이 얻으셨겠죠.
음. 뭐 많이 얻었겠죠. 예.
근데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의 어떤 움직임도 당원 민주주의나 당원 중심주의를 본인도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어, 이 어떠한 노선이나 정책 노선이나 어떤 기조를 정할 때도 굉장히 그 당원들의 여론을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다.
음. 음.
이제 그런 게 엿보여서 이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일 년 동안 하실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어, 오늘 나왔던 메시지라든지 당대표 당선되고 나서 이제 뭐 당원들 앞에서 밝히셨던 그런 의지가 꺾이지 않게 잘 추진됐으면 좋겠다.
예. 음. 음.
그리고 뭐 저는 야당과의 관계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음.
어쨌든 정상적이어야 뭔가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내란의 강도 제대로 넘지 못한 그 야당을 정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의 뭐랄까 당의 건강성 이런 것들도 아니 남, 남의 상황이 스탠스가 어떤지는 알고 나서야 뭔가 협치나 이런 것들도 가능한데 지금 상황에서 어떤 협치?
음. 음.
일단 이 정부의 탄생 배경을 우리가 밟아본다면은 내란 진압과 종식이 일단 우선적으로 마무리가 되거나 어느 정도의 궤도권에 올랐을 때 어떤 협치를 운운하는 것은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데 벌써부터 뭐 너무 통합 협치를 여당 대표에게 이제 강요하는 것은 저는 대통령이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보고요.
음.
뭐 물론 국회 차원에서의 만날 땐 만나더라도 물리적으로 내용적으로는 양보할 건 없는 싸움이 될 것 같아서 당분간은 좀 냉랭한 분위기로 이어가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내일 아마 본회의에 그 방송삼법도 올린다고 하거든요.
예.
어, 여당 주도로 통과된다고 하더라도 아마 지금의 야당이라면 견제하기가 아주 어려울 겁니다. 그건 이제 야당의 탓도 있기 때문에 야당 스스로 돌아보시길 바란다.
음.
이렇게 말씀드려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내란에 대한 정리 그 부분은 뭐 강력하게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뭐 이견이 크게 없을 것 같고 많은 국민들이 다 원하는 내용이니까요.
음.
근데 어쨌든 이 새 시대를 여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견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뭐 경제정책, 사회부 구조 대개혁이라든지 또 그 구조 개혁을 해야 되는 부분 중에서도 빨리 해야 될 게 있고 또 바르게 해야 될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경중을 좀 잘 가려서 정말 더 많은 국민들이 동의해 줄 수 있는 내용으로 만들어내는 게 이제 저는 능력으로 보이고, 그냥 밀어붙여가지고 그냥 모든 걸 다 정광석화처럼 끝내겠다.
음, 음. 음.
저는 그건 구호 정치로 보이거든요. 저는 그런 거는 좀 지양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구호로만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빨리 하는 거는 누가 못해.
음.
그냥 빨리빨리 하면 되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많은 국민들의 동의를 얻어서 할 수 있는 내용들도 분명히 이 안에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경중을 가려서 저는 좀 지혜를 발휘할 필요는 있다.
음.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또 지금 이제 당대표 뽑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김문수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됐을 때는 이 강력하게 해야 될 부분은 강력하게 해야 된다.
음. 음. 근데 뭐 하나 예상해도 돼요?
예.
저는 그 정청래 대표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됐을 때 예상하, 이건 예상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행보들이 몇몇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저는 예상하고 신인규 변호사는 예상을 했지만 뭐랄까 중도 보수들이 이재명 대통령의 행보를 보고 예상하지 못했다라고 느낀 지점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거는 아, 이재명 후보가 정치인이던 시절에는 야당 지도자로서 잘 싸우고 투쟁적이고 전투적이고 이런 모습들만을 뭐 봐왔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고 나서 뭔가 이례, 이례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행보들이 있었잖아요.
음.
실제로 뭔가 어, 경청을 하는 자리들을 많이 만들어 나가거나 보수 인사들에 대해서 이제 그런 식의 의외의 행보들을 아마 정청래 여당 대표께서도 일부 차용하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래서 어, 정청래 반전 뭐 이런 거 이제 소위 레거시 언론들이 그렇게 기사 쓰잖아요.
네.
그런 거를 한번 본인이 또 노려보려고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왜냐면 정청래라는 정치인도 당대표가 된다라는 것은 그 이상을 또 바, 보게 되는 어떤 야망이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이제 딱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자리니까.
그러면 이제 신인규 변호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강강강강강으로 달려왔으면 어느 자리에 올라가면 이제 뭔가 변신을 하려고 해요.
예. 음.
좋은 방향으로. 이제 그런 거를 학습을, 예, 이제 그런 타이밍을 이재명 대통령에게 학습을 해서 정청래 대표가 아마 보여주려고 하지 않을까.
음. 할 타이밍이 왔을 때. 예. 음. 음.
그건 어떤 건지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